하늘이 색깔이 이쁘네. 라야, 엄마 여기 있어. 빨리 와. 엄미야 충성. 은비 충성. 아들 충성. 낙규 충성. 큰아들 충성. 휙. 나라 빨리 와. 우리 두부 사랑이. 날씨가 너무 추워서 사람들이 많이 안 나왔네. 사람들이 안 보이네. 너무 추워서. 빨리 와요. 옳지. 아이고, 얼른 와요. 아이고, 잘 가네. 얘네들이 운동을 해야지 더워가지고 추위도 안 타고 좋아. 우리 언니가 대전에 내려온다니까 그때 얼굴 실컷 봐야지. 자, 가자. 나라야, 두부야, 빨리 와. 일로와. 줄 잡게. 일로와. 줄 잡아야 돼 이제. 두부 줄 잡고. 나라야, 우리 나라 어디 갔어? 응. 나라야, 나라 일로와. 줄 잡고 가야지. 엄마랑 줄 잡고 가야지. 줄. 줄 놓쳤잖아. 자, 여기서도 운동해봐. 아이고, 잘도 뛰어가네 이놈 새끼들. 보잘것없지만 저보고 힘내세요. 늘 가진 거 없어도 최선을 다해요. 모두 사랑해요. 하지만 생각과 마음은 차고 넘친답니다. 생각과 마음을 하늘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이 늘 기원하며 응원합니다. 사랑.
아유, 우리 나라 잘 가네. 아이고, 우리 두부도 잘 가고. 야옹이 있나? 야옹아, 우리 사랑이 왔다. 두부랑. 얼음이 얼고. 일로 가야지, 두부야. 일로. 두부야, 일로. 옳지. 옳지. 아이고, 잘 가네. 이제 그 다음에는 놀이터. 안녕하세요. 아이고, 잘 가네. 이제 놀이터로 출발. 놀이터로 출발. 아, 더워. 야. 뽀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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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두둑. 두부 일로와, 줄 잡게. 아유, 우리 나라 잘 가네. 일로와, 줄 잡게. 일로와 이제. 두부도 줄 잡아야지 이제. 옳지. 저쪽에는 저 사람만 다녀서 안 돼. 자, 사랑이도 줄 잡고. 야옹아, 우리 사랑이 두부 날아왔다. 안녕하세요. 가자. 갑시다. 우리 두부 사랑이 날아. 바람이 차고. 우리 사랑이, 우리 저 나라는 왜 안 와? 가자. 가자. 아이고, 이뻐라. 하나, 둘, 셋.